아침에 당뇨 혈압을 한 번에 잡는 세 가지 음식. 화면 두번 터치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음식 세 가지. 첫째는 견과류입니다. 하루 한 줌으로도 충분한데, 뇌세포 염증을 낮추고 기억력 저하를 막아줍니다. 혈당 상승을 부드럽게 해, 당뇨 관리에도 안정적이고, 혈관 염증까지 완화해 혈압에도 좋습니다. 둘째는 녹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같은 연한 채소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루테인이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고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도와줍니다. 치매 예방식으로도 자주 추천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등푸른 생선입니다. DHA, EPA가 풍부해 뇌건강 혈당 혈압을 동시에 관리하는 대표 식품이며 의사들은 일주일에 2, 3번만 먹어도 몸이 확실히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이세 가지만 꾸준히 챙기면 뇌혈당, 혈압을 한 번에 지킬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